했기 때문에.
그 회식 자리에서 노래 시키면 빼지 말고 하긴 하세요. 하긴 하시되 자연스럽게 시작해서 아주 빠른 시간 내에 슬며시 한 것처럼 빠지는 방법이에요.
예를 들어서 김, 김광석 씨의 이등병의 편지라는 노래죠.
네. 네.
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들어볼까요?
집 떠나와 열차 타고 제대했네.
그냥 어, 언제 다 했지? 이게 다 한 것처럼 또 뭐 또 앵콜 앵콜 하고 그럴 거예요.
아니, 제대했는데 노래를 또 시키겠어요? 제대를 해버렸는데? 그 깜짝 놀랄 필요 없어요. 이 노래는 결국 기차 타고 가서 제대하는 노래예요. 네. 이게 참 이런 노래를 참 하면 여러분 사랑받습니다. 네.
김광석 씨의 예, 또 좋은 노래 서른쯤에라는 거 이은미 씨가 또 리메이크한 거 그거 한번 연주돼요? 또 하루 살고 있구나. 자연스럽게 끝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 내용이에요. 또 하루하루 살아간다는 내용이거든요.
살다 보면 서른 살이 된다는 거예요. 네. 하, 아까 제가 뭐 장윤정 씨의 어머나, 네? 어머나 길게 볼 필요도 없어요. 가사도 모르는데 어떻게 불러요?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. 다 줄게요. 결국 이 노래도 튕기다가 다 준다는 내용이잖아요. 에? 끝까지 부를 필요가 없어요. 에?
저기 이거 잠깐 켜줘봐서요.